미국 가수 아론 카터가 사망했다. 십일월 오일 현지 시간 미국 매체 피플에 따르면 아론 카터는 이날 오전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자택욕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. 향년 삼십사 세. 현지 경찰 대변인은 이날 오전 열한 시 전 시신이 발견됐다. 공식적으로 사망자를 식별할 수 없는 상태라고 말했다. 아론 카터 대변인은 가족이 곧 공식 성명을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다. 아론 카터는 천구백구십칠 년 Crush on You, Crush on You를 발매하며 가수로 데뷔했다. 미국 남성 그룹 백스트리트 보이즈 멤버 닉 카터의 친동생이다. 아론 카터는 생전 대마초 흡연, 음주운전 파문 등으로 경찰에 체포되는 등 여러 차례 사생활 논란에 휩싸였다. 형 닉 카터와도 관계가 좋지 않았다. 닉 카터는 이천십구 년 아론은 점점 더 극성스러운 행동을 하고 있다. 임신한 내 아내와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죽이려 했다며 동생 아론 카터에 대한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했다. 반면 아론 카터는 나 좀 내버려둬. 그동안 가족들을 보지 못했고 닉은 평생 날 괴롭혔다. 어릴 땐 날 고문했다. 모두가 알고 있다. 진실이 두려운 것이라고 닉 카터를 비난했다. 아론 카터는 이천십칠 년 양성애자라는 사실을 커밍아웃했고 이천이십 년 모델 멜라니 마틴과 약혼했으나 같은 해 멜라니 마틴을 가정폭력 혐의로 신고했다. 멜라니 마틴은 지난해 십일월 아론 카터와의 관계에서 아들을 낳았다. 아론 카터는 멜라니 마틴이 아들을 출산한 지 일주일 만에 멜라니 마틴과의 결별을 선언했다.